짠.
짠.
아우, 잘 샀어.
맛있어.
얘들아, 내가 27년 만에 소개팅을 했거든? 근데 소개팅이 원래 그렇게 힘든 거였냐? 아니 무슨 소개팅 당일 아침부터 긴장이 되더니 만나는 순간에는 아니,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. 원래 내가 좀 계획적이잖아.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만나면 무슨 말을 할까, 어떻게 행동을 할까 다 계획을 해놨거든? 와, 근데 한 2시간 반 동안 무슨 로봇이 된 것 마냥 대답만 주구장창 하다가 끝나버렸지. 아, 대체 연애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
야, 괜찮아, 귀여워.
근데 그걸 그렇게 비장하게 얘기해.
또 연락해보면 되지 뭐. 근데 진짜 연애 어떻게 해야 되냐? 아니, 내가 사실 작년부터 좀 관심 있던 사람이 있었거든?
진짜?
어머.
아니야. 아니야.
아니야. 27년 만에 소개팅한 사람이 얘야?
와우.
짜증나. 아니, 아무튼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밥을 먹기로 했다? 근데 날짜도 안 잡고 시간도 안 잡고 그냥 좋다고 좋다고 이러는데 까인 거냐?
까인 거네.
까인 거야.
아, 뭐 몰라도 너무 몰라서 뭐 할 말이 없어. 근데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둘이 같이 가는 거야.
장난이니?
오. 야, 자신감이 없으면 마음을 못 가져요. 야, 딱 밥 먹자. 이날 딱 나와. 어? 그 연애 그 속도 몰라? 순서, 손, 포, 뽀뽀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아, 조심히 가시고요. 잠시만.
그 다음이?
이게 뭔데?
뭐 이런 것까지 알려줘야 돼?
아니 누가 보면 연애 고수인 줄 알겠어.
그니까.
그런 사람이 5년째 연애를 못하고 계세요?
안 한 거라 해주시겠어요?
안 하고 계세요?
네, 안 하는 거예요, 저는.
아이고야. 아, 연애하지 마. 뭐로 해. 아, 뭐 내가 연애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말하는 건 좀 그런데 연애하면 스트레스만 쌓여. 생각해봐. 연락 수시로 해야 되지. 내가 하고 싶은 건 제대로 못하지. 감정 소모만 겁나게 하는데 뭐하러 연애해. 혼자 살아. 다 혼자 살아.
그래서 헤어지려고?
아니? 나 지금 너무 행복한데?
아씨, 뭐야. 재수없어.
왜 그렇게 봐?
그 되게 불행해 보여.
나 지금 되게 행복하거든?
스트레스 굉장히 많아 보이시거든요.
나 되게 행복하고 되게 편안하거든?
어.
짠이네, 짠이네.
짠해, 짠해.
그래, 20주년 차인 기념으로
연애하자.
아, 오케이.
파이팅.
아니라고!
연애하잔대.
아니라고!
나 되게 축하해줄 수 있어. 온 마음을 다해.
아니라고.
네. 들어가.
<laughs> 어딜 들어가?
어딜 가?
아니 그럼 다른 번호 잡아서.
싫어!
건장하다. <laughs> 건장해.
아, 짱 싫어.
어우.
나 왜 저래?
어우.
싫어.